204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와.
총 투표수 300표 가운데 204표 찬성표가 나왔고요.
반복되는 당신의 안녕.
85표가 부결, 그리고 3표.
어, 이거 캐롤이 하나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캐롤 음악 하나 틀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내 얼굴 너무, 너무 웃긴데? <laughs> 아니, 여기 내 얼굴이 너무, 너무 웃겨. 좋다. 햇살 봐라. 이거 크리스마스가 맞나? <gasps> 어머, 예쁘다. 이 현관에 해놓은 거.
저 다이소에서 샀다. 5,000원.
예쁘다.
맞지?
예쁘다. 5,000원 치고는 정말 예쁘다.
맞지, 맞지. 나 되게 마음에 들었다.
크고. 미쳤다. 세상에. 돈을 좀 썼나 했더니 돈을 별로 안 썼네.
안 썼어.
<laughs> 안 썼는데 너무 예쁘다.
돈 쓰긴 뭘 돈 써. 쓸 돈이 어딨다고 지금.
이것도 이거 만든 거 봐.
이거 5,000원.
다이소에?
어.
다이소 좋은 거 많네.
아니네, 오늘 치마 입으려고.
아, 강가 안 입었구나.
아니. 바지야. 이거 레깅스지?
오, 좋네 그래. 티도 별로 안 나고. <laughs> 레깅스네. 밖에 좌석도 많고 이쪽으로 안 들어가나?
들어가자.
<laughs> 발을 뭐 찍을까?
어. 자동문인가?
되게 아늑해 보인다.
빨리 들어가자.
좀 가까이 찍자. 봐봐, 자기.
머리 풀어볼까? 아, 엄청
예쁘다.
맛있겠다. 저거 너무 맛있겠다. 초콜릿.
이거 봐봐. 사람이 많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더치라서 확실히 이렇게 연하고 색깔이 깨끗해.
와인 향, 와인 맛 나는 더치래.
켰다.
왜 거기서 할 거가 뭐 아예.
아니, 나 마시는 거 찍. 그럼 내만 찍을게.
아, 아 그래. 내가 유튜브 아무나 하고 <laughs> 정말.
음.
치마까지 입는다, 이거. 나 좀 찍어줘.
빨리 예쁜 거 건지고 이렇게 해서 빨리 또 촬영도 빨리 다 하고, 왜냐 해 있을 때 그게 나을 것 같아.
알겠다. 빨리 하자, 그냥.
그래, 잘 원하는 대로 해봐라. 이거 켰다. 원하는 예쁜 표정이 무엇인지 <laughs> 모르겠네.
맛있다. 내가 얼마 전에 좀 그 생각을 했어. 최근에 계속 뭐가 불만족스러운 거야.
응.
뭔가 왜 이렇게 다 불만족스럽지? 1년 동안 열심히 산 것 같은데. <laughs> 개인적으로는 좀 영적인 침체가 왔던 것 같아. 그래서 그 이유는 아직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많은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이유는 많아. 늘 많은데.
그러니까 좀 마음이 어두워진 것 같아, 최근에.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은 항상 있거든.
그러니까 사실은 알다시피 정치도 안 좋지, 뭐 부모님도 나이를 먹어가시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이 계속 뭐 좋은 일이 있는 것보다 나쁜 일이 더 많았던 것 같아, 최근에 한 해 동안 생각해보면.
나도 그렇고 다. 어어.
예, 그러다 보니 그런 와중에 그래도 씩씩하게 열심히 살았던 것 같은데 좀 냉정하게 직시를 하고 좀 늘 깨어있게 행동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 어떤 어두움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싹 스며든 거야, 내 마음속에.
음.
종교를 떠나서 어떤 믿음 같은 게 좀 흐려졌던 것 같아. 그 무슨 믿음이냐면 뭐 이 세상에 사랑이 있다, 뭐 정의가 있긴 있다, 어떤 우리가 그냥 순수할 때 쉽게 믿었던 것들 있잖아. 근데 그런 것들을 그냥 생존에 급급하고 바쁘게 살다 보면서 되게 염세적인 거는 커져가고 뭔가 깨달았다고 하면 대부분 깨달음이 세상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깨달아지는 거다 보니까 어떤 세상에 대해서 뭔가 나쁜 면을 자꾸 조심하게 되고 고려하게 되고 대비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늘 방어적이고 약간 전투적으로 인생을 살게 됐던 것 같아, 어느 순간부터. 근데 그게 어느 정도는 필요하단 말이야. 그게 좀 어느 순간 너무 과해졌던 것 같아. 물론 내 눈으로 보면 나쁜 일이 천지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믿어야 되잖아. 약육강식이 다가 아니고 사람이 뭐 세상에 흉흉한 뉴스들, 흉악 범죄들 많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개개인을 만나보면 또 좋은 사람 여전히 있고 사람에게 또 좋은 면이 있고 또 좋은 마음을 베푸면 좋은 마음이 돌아오고 이런, 이것도 일종의 자연인데 그런 그것도 인간은 또 그 자연에 그러니까 근데 그런 마음 그런 거를 자꾸 어느 순간부터 자꾸 나쁜 일을 겪으면서 망각 자꾸 흐려진 것 같아.
그래서 유지가 되고 돌아가는 건데, 사실은.
그럼 흐려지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되게 불만족스럽고 불안해지는 거야, 미래가.
어.
그러니까 세상이 다 나쁘기만 하고 다 뭐든
믿는 좋은 게 없지 느껴지니까.
다 뭐 좀비 같아 보인다거나 예를 들어 극단적으로.
그럼 이제 뭘 믿고 살아야 되냐?
그렇지.
마음을 어디 둬야 되냐?
그러면 난 맨날 나 전쟁 치르듯이 살아야 되잖아. 그럼 그게 또 그게 평안이 무너진다는 걸 내가 느꼈어.
평안이 무너지고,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내가 요즘 평안이 없다는 걸 깨달았는데 그 원인이 방금 말했던 어떤 믿음, 인간에 대한 최소한 인류에 대한 믿음, 사람에 대한 신뢰, 뭐 어떤 우리가 동물을 보면서 자꾸 좋은 걸 느끼려고 하는 것도 사실 그런 잊혀지니까 동물이라도 가까이 두면 그 어떤 좋은 마음을 자연의 마음을 자꾸 상기시켜 주니까 좋은 거잖아.
그래, 그래. 자연,
여신은 최소한 현재에 대한 오늘에 대한 자족하는 마음이 되게 중요하다고 난 생각해. 자기 주체적인 존재로서 당연히 현재의 모습을 내가 사랑할 줄 알고 내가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알아야 된다 생각하는데 좀 그 외부적인 환경은 내가 100% 통제할 수가 없는 게 대부분이란 말이야. 정치가 뭐 계엄이 떨어졌다, 뭐 어떤 일이 터졌다, 그거를 내 안에 여신에 집중한다 해서 계엄이 없었던 일이 되는 건 아니잖아. 현재는 그런 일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세상은 그런 변화무쌍한 곳이다 보니까 그럼 내가 통제 불가능한 영역에서까지 그냥 무조건 염세적으로, 무조건 방어적으로 밀어내고 딱 마음의 문을 닫고 살 수는 없지. 그럼 마음의 문을 그러니까, 어, 어,
사회생활을 해야 되고, 실제로 타격을 받아. 난 바로, 출근 못하게 되면 어떡하지? 바로 그 생각부터 했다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시작되는 거야, 불안감이.
그렇지. 그 불안, 또 그 불안이 쌓이면 현재도 이제 불만족스럽고, 뭐, 아니면 내가 안 행복하다, 뭐, 내 안에 여신이 비명을 지른다, 막 이런 얘기를 막 하게 되는 거야.
방해가 되는 거야. 평안이 깨지고. 어.
나는 이때까지 최소한 나 자신에게는 진짜 집중했던 거는 같아. 내 욕망을 잘 다스리려 하고, 내 스스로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내 안에 만족하려고 부단히 노력은 했는데, 1년 동안. 노력은 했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야, 이거가 다가 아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런 외부 상황에까지는 대비를 못했던 부분이 있는 거지.
안 되는 거지. 그러려면 이제 그럼 내가 어떻게 어떤 마음가짐을 살아야 되느냐. 뭐 크리스마스 정신이랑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어떤 사람에 대한, 인류에 대한 사랑에 대한 어떤 정의가 아무리 뭐 정치가 뭐 타락을 해도 그래도 정의는 살아있다.
음.
우리 개개인 안에는 올바름에 대한 믿음이 있다. 어떤 그런 대우주적인 것에 대한 신뢰가 있긴 있어야 된다는 걸 느껴. 그게 바보 같은 건 아닌 것 같아.
우리는 그런 사람인 거야.
그게 전혀 없으면 그건 우리답지도 않아.
어.
엄밀히 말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더욱더 강인해지고 주체적으로 산다고 해서 그 염세적이고 뭐 나쁘게 비판적이고 내가 거리를 두고 하는 것도 극단적이면 안 된다는 걸 느껴. 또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또 좋은 것도 있다고 믿어줘야 되고 또 부족해 보이는 것도 더 내일은 더 나아질 거라고 믿어줘야 되고 이런 것들이 결국 사랑이잖아.
그러니까 나도 11월 달에 안 좋았었잖아.
어,
뭐 비슷하게 겪은 상황들, 외부적인 상황들이 있고, 그리고 시기적으로 어떤 일이 터진 시점으로부터 그날, 그 다음날 바로 아무렇지 않을 수는 없는 거야.
음, 그렇지.
그러니까 사람인 거지. 그냥 자연이고.
어, 어,
그래서 나도 이제 감정도 약간 나는 약간 음식 먹고 소화시키는 것처럼 되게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거든, 개인적으로는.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면 그 감정을 소화시킬 시간이 필요한 게 제일 좋아. 그냥 없다고 없는 것처럼 덮어놔도 결국엔 탈이 나고 음식물 먹으면 배출도 시키고 흡수할 거 흡수하고 내한테 좋은 거 영양분은 남기고 아닌 거는 흘려보낸 거잖아.
음, 음,
약간 감정을 이 어떤 외부적인 상황 내가 대처 못했던 어떤 뭐 슬프거나 뭐 아프거나 힘들거나 이런 상황들을 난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이번에도 다시 그 생각을 막 하면서 시간은 어쩔 수 없이 필요하다.
음, 음,
이게 흘러갈 시간은 좀 필요하다. 그냥 막 지금 너무 안 좋지만 그냥 이걸 어떻게 내가 나답게 해석을 하고 소화를 시켜서 나쁜 건 흘려보내고 내 안에 머무르지 않도록, 대신에 좀 더 난 강인한 내가 될 수 있도록 이 일을 겪은 나는 좀 더 업그레이드가 돼야 될 거 아니냐. 막 그러면서 근데 또 그 상황에 정치적인 상황이 이 문제가 일어난 거야.
어, 어,
근데 이번에 그 계엄 터지고 그 다음 날인가 내 말모이를 봤어.
어.
얼마나 울면서 봤는지 모른다 내가.
어, 나 말몰 봤다.
갑자기 애국심 같은 게 생겼었거든. 그러니까 이대 이렇게 가만히 내가 뭐 무지하게 관심 없이 있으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오히려 더 나한테 하게 만든 계기였어.
응,
그 외부적인 상황은. 그러니까 내가 관심 없이 있어 버리니까 답 없다고 내가 관심 없이 있어 버리니까 난리가 나는 거야. 이게 국민이 나라를 지키지 <laughs> 않으면 안 되겠다 싶은 거야. 맡길 사람도 없고 믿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각자의 이렇게 주체적인 어떤 태도로 식민지를 겪었던 나라가 유일하게 자기 나라 말을 회복시킨 나라라며.
맞다.
너무 감동적인 거야, 내가.
나는 솔직히, 어, 그냥, 아, 여신의 나라야, 정말.
그래서 나는 우리나라 너무 그러니까 너무 자랑스러워. 그런 거를 이제 어릴 때, 그 절대 당연하지 않아.
그래. 우리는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 외국에는 그렇지, 막 영어 쓰는 나라 많잖아.
많아, 그래.
뭐, 불어 쓰고 이런 데 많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미쳐 돌아가는 것도 있지만 그런 훌륭한 면도 있단 말이야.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으니까 나쁜 것에 막 휩쓸리면 그냥 아우 나쁘다라고만 휩쓸릴 수 있는 거야, 내 감정조차.
예.
그럼 인생도 그렇게 흘러가겠지. 이제
그것도 일종의 믿음이나 신념 같은 거지. 아까 말한 것처럼 그게 있어야 돼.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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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민족적인 개념이든 무엇이든 자기가 올바르게 살아갈, 그리고 또, 어, 어, 나를 지켜줘.
각자가 어, 영감이 되고 어떤 가치관 뭐 이런 거 되새길 만한 그런 것들이.
내 마음의 심성을 지켜주고, 내 영혼을 지켜주고.
맞아. 그리고 그 외부적인 상황들도 계속, 그러니까 내가 좋은 나쁜 상태였을 때는 좀 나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이렇게 약간 좋게 전환이 되기도 한 거야. 갑자기 애국심을 <laughs> 생기게 했다니까.
그게 그렇게 필요하다니까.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다. 약간 화도 나면서 나 같은 사람도 아마 많을 거야.
어, 어. 근데 그런 게 오늘 아까 전에 그 세상 너무 이게 흉흉하고 지금 뉴스도 지금 속보 계속 터지고 난리잖아.
정신을 바짝 차려야겠다. 아, 애초에. 그래서 마음 비웠지. 어, 계속 난리지.
아, 너무 스트레스 쌓여가지고 그러다 네가 말했던 그 텐트 밖은 유럽?
어, 어, 어.
그걸 잠시 그냥 잠시 틀었어. 잠시 틀었는데 눈물 나더라.
<laughs> 뭘 봤길래 눈물이 나.
그냥 그 아름다운 풍경만 봐도
그래, 거기 진짜 로맨틱하다니까?
그러니까 정말 로맨틱해.
자연의 사랑과 빠져. 어, 정말 사랑이 빠져. <laughs> 그 뷰가.
어, 그러니까 정말 아, 다들 왜 이렇게 살고 있나.
그래, 그러니까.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저렇게 싸우고, 무엇을 위해서 나쁜 짓을 하면서 속이면서 막 서로서로.
그래, 그래, 내 말이. 그랬어. 나도 그런 생각 많이 해.
아, 그러니까 정말 자연의 반만, 반의 반만 닮아도 이 세상 이렇게까지는 안 될 텐데.
응.
그러니까 너무 이 삶이 속상한 거지. 우리가 현재 살고 사회가.
그치, 그치.
근데 대한민국이 이 지구상에 그렇게 나쁜 나라는 아니잖아. 좋은 나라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그 말은 참 인간이란 존재 자체가 이렇게 참 서로 어, 평화롭고 함께 행복하기가 이렇게 어려운 존재들이냐.
아, 훌륭한 면이 얼마나 많아. 나 그냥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 그 오래된 역사를 봐봐라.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희생당하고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거잖아, 지금.
아니 뭐 전쟁 같은 것도, 그러니까, 아, 하여튼 그래서 막 눈물 나더라.
하여튼 뭐. 근데 말모에서 그 말 있잖아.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이 더 큰 걸음이다. 막 이런 말을 해.
그런 면도 있지.
그러니까 다 그런 거 보니까 아, 그래. 그러니까 그 아까 말한 뭐 공동체적인 생각들이 그런 지금 요즘 이 분위기 때문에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 거야.
다 영향 받거든.
음.
내가 정치에 무관심하고 내가 어떤 사회에 무관심하면
내가 혼자 뭘 해, 그러니까 나 혼자 뭘 한다고 해가지고 뭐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세상이 오냐고.
그렇진 않지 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염세적으로 빠지긴 쉬운데 사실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적절한 게 필요해. 어쨌든 모든 거에 밸런스, 조화.
그러니까 왜냐면은 오늘 나의 삶에 집중도 할 수 있어야 되지만 동시에 또 이게 내가 서로의 영향을 주고받는 존재들에 대한 내가 또 관심과 내 역할과 방향성에 대해서 늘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
어, 그렇지.
그 밸런스 깨지면 사실은 어느 한쪽도 행복할 수가 없어.
그런.
그게 가짜 행복이거나 아니면 이기적인 거야.
그러니까 늘 이렇게 집중하되.
집중은 한다는 말은 내 생각에는 그런 주체성을 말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살지 말라, 의존적으로 살지 말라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내가 선택하고.
무시하고 다 마음의 문을 닫고 사는 뜻은 아니잖아.
아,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치마. <laughs>
음. 다 각자 자기한테만 관심.
남 안 봐. 관심 없어. 내만 잘 나오면 돼.
<laughs> 아빠가 얼마 전에 좀 편찮으신 얘기를 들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11월이 또 많이 힘들고 안 좋았던 것도 맞는데 이제 그러니까 그때 좀 다 인생의 무게를 내가 안고 가야 될 거, 내가 받아들이고 내 앞으로 미래 내가 나이가 들어가는 이 삶에는 이런 일들이 더 잦아지고 더 많겠구나라는 각오를 하고 그 생로병사와 관련된 것도 좀 내가 당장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어. 그 거기에서 나는 내 삶을 열심히 사는 것이 역시나 그냥 답인 거야, 그냥.
아까 말했던 공동체 의식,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공동체 의식을 포기할 수는 없단 말이야. 사랑을 가지고 또 어떤 그늘진 곳에 또 나와 다른 입장인 곳에 늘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내가 그 세상의 고통과 아픔과 그거를 내가 다 싸 짊어지고 살 수는 또 없어.
그렇지.
그렇다면 어느 정도 안에서 내 그릇 안에서의 좀 답이 나와야 된다는 걸 느끼는 거야.
그렇지. 어.
이제 그래 이 불안이 끝나는 거지. 그 불안이 끝난다는 게 판타지로 나를 인도한다기보다는 현실적인 또 다른 차원의 나의 더 고차원적일 수도 있고 깊은 평안으로 인도하는 어떤 깨달음이겠지.
음, 음, 음,
근데 그게 깨달음이 나오기까지 힘들었어.
음, 음.
아, 그럼 내가 왜 태어났는가에 되게 난 한동안 되게 집중을 했었어. 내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가 뭘까? 내가 왜 이 질문을 나에게 하느냐? 그거는 방금 말했던 내 자신에게 있어만큼은 내가 왜 태어났는지라는 어떤 절대 명제 앞에서는 이거보다 중요한 건 없어. 지금 이 순간에도 부모님이 아프실 수도 있고, 아프리카에 누가 굶어 죽어가시는 분, 전쟁 때문에 전쟁 고아가 되고, 이 세상에는 불행과 고통이 끊임없이 양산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그 고통을 모두 짊어지고 늘 불행하고 슬퍼하면서 살고 있진 않단 말이야.
그치.
사실은 이미 우리는 다 알고 있어. 자기가 내 나름대로의 선을 긋는다는 것.
어느 정도까지 내가 얼마만큼 내 사랑, 내 책임으로 생각할지 아니면 내 밖의 것으로 생각할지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결정을 해야 돼.
응, 응.
그런데 내 최근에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이라고 하는 가장 가까운 존재의 어떤 일이 생기니까 또 다른 내가 이렇게까지는 그어본 적이 없던 선을 그어야 될 일이 생긴 거야. 근데 선을 긋는다는 게 나 몰라라 한다는 뜻이 아니라 어쨌든 내가 얼마만큼 할 수 있느냐 그런 선이지.
그러니까, 그래. 응,
근데 이제 내가 느꼈던 거는 그러면은 나는 내가 왜 태어났느냐 이게 진짜 중요했었어. 이 효도의 문제도 결국에 내가 진정 태어난 이 대우주 안에서 내가 이 몸을 입고 태어난 목적을 생각해 보았을 때 효도가 그보다 앞설 수는 없다고 생각해.
응, 응. 그렇지.
씁쓸하지만 이게 사실이야.
뭐, 뭐.
그렇다면은 도대체 내가 이 많은 세상의 많은 도덕과 예의와 어떤 규범들을 뛰어넘을 정도의 강력하게 집중해야 될 가치가 무엇이냐, 내가 태어난 이유가 무엇이냐에 대해 집중을 한다면 결국에 우선순위가 생겨. 그 우선순위를 한 번 더 명확히 해야 될 계기가 된 거야, 나에게는.
응, 응, 응.
우리가 각자 여신으로서 이 세상에 태어난 신령한 목적들, 신성한 목적들, 거룩한 목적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면 내가 일상을 헛되게 살면 안 되잖아. 헛되게 살면서 내가 내를 위해 살아야 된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지.
그래.
이기적인 거를 포장하는 것밖에 안 되는 변명이잖아.
뭐, 어.
그 변명이 안 되고 내 마음이 떳떳하려면, 그러니까 좀 더 영적인 면에서 난 전쟁터 같은 삶이 좀 시작은 되었어, 어느 정도. 아까 그 전쟁 같은 표현을 자주 써서 참 싫은데 하여튼 생각이 많아진 요즘이야.
음.
정답은 없어. 근데 진짜 정답은 있진 않아.
정답은 없어. 다. 근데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게 맞지. 그게 답이지.
그렇지. 아빠도 이번에 아프고 나니까 사실 우리의 행복이 얼마나 위협을 당했냐고.
그러니까 우리 주변이 행복해야 나도 행복하고 건강해야.
그러니까 같이 행복하고 같이 건강해야 같이 행복한 거야.
그래. 내가 맨날 그걸 기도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게 사실은 함께 행복할 수 있게 되는 좋은 메커니즘인 거야.
아, 진짜. 어, 어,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나는 지금 못하고 있었지, 1년 내내. 그래서 내 불안을 지금 1년 내내, 1년 내내.
어. 엄마 아빠한테도 컵 드리고 보내드리고. <laughs> 왜냐면 최근에 안 쉬었기 때문에 조금 쉬고 쉬면 힐링 풀 할 수 있으면 무슨 학교에서 하는 그런 거 같는
뭐라고 썼냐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할 텐데.
이렇게 봐봐. 할 텐데.
<laughs>
이거 한 해 안에 할 수 있는 목표가 아니다. 이거는 정말 어려운 일인데. <laughs>
지금 느끼는 거니까 쓰는 거지 뭐.
이렇게.
그래.
Happy Merry Everyday. <laughs> 정말 나답지.
응, 니답네.
내 머릿속.
어.
모두가 이렇게.
어, 귀여워.
다 필요 없어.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응, 그렇긴 하지.
원하는 게 없으면 돼.
어,
행복하려면 아무것도 안 바라면 돼.
아, 그래서.
근데 그것도 어렵다.
아, 어렵지. 그게 더 어렵지. 어. 2024년 12월 3일 계엄을 알지 못했던 나는 그날 밤 조용하고도 평범한 잠을 청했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비로소 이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듣게 되었다. 마치 남의 일인 것처럼. 나는 그날 밤 왜 잠들어 있던 것일까? 20대의 부산에서는 내가 세상과 맞지 않다는 점 때문에 절망한 적도 있었고 위축되었던 적도 있었다. 30대의 서울에서는 나다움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 세상과 싸워도 보고 이기려 해본 적도 있었다. 하지만 말이 통하지 않는 거대한 세상의 벽과 거센 시대의 흐름 앞에 40대가 된 나는 서울을 떠나 고향 부산이 아닌 아무 연고 없는 조용한 청주로 이사를 왔었다. 좌절, 절망, 낙담, 어두운 감정들은 서울에 둔 채로 청주에서 조용히 나만의 미래를 준비하며 바쁘게 살아갈 때에도 더 나은 세상에 대한 여신에 대한 이상을 포기한 적은 물론 없었다. 하지만 내 마음속엔 어쩌면 오랜 시간 세상과 이미 싸워보았기에 지쳐버린 마음, 염세적인 시각, 외면하고 싶은 게으름, 그리고 무엇보다 실천하지 않는 사랑과 정의에 대한 합리화가 내 심장을 잠들어버리게 했었다. 독사과를 먹고 잠든 백설공주처럼 계엄이 발발한 그날도 난 부끄러운 40대가 되어 있는 줄도 모른 채 깊이 잠들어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다음 날부터 보게 된 수많은 뉴스들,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돌을 응원하던 응원봉을 들고 길거리로 나온 10, 20, 30 새싹 여신님들의 형형색색의 찬란한 응원봉의 물결들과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의 울려 퍼짐. 나의 그 나이 때는 할 수 없었는데 나의 10, 20, 30 시절 동안 억압당해온 나다움에 대한 울분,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입은 상처, 망상을 통한 행복의 최면, 그 모든 것이 내 감정의 수면 위로 떠올랐고 알 수 없는 폭파치는 감정과 눈물이 밀려왔었다. 그리고 사랑과 정의에 대한 새로운 희망과 믿음도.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 그래, 희망 없어 보였던 세상 속에서 오늘 하루라도 행복하게 살려고 외면했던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들, 이젠 정말 안녕하고 끝내기 위해 나도 강한남매도 짓밟힌 여신의 자존감의 회복과 여신의 해방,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여신의 개개인마다의 월드의 완성을 위해 이제 무언가 해야겠다.